안녕하세요. 최승희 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슬옹 노무사입니다. 노무사님, 오늘은 예술인 고용보험 두 번째 이야기로 예술인 고용보험 취득에 관련한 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무사님, 근데 예술인분들이 문화예술 용역 계약만을 가지고 사시진 않거든요. 일반적으로 생계가 불안정하시는 경우가 있으니까 근로계약과 문화예술용역계약을 동시에 체결해서 살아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 고용보험 가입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원칙적으로 고용보험은 각 사업장이 여러 개 동시에 이제 근로를 제공을 할 때 각 사업장이 동시 취득이 금지가 되고 있어요. 근데 예술인 같은 경우는 특정 사업장 하나에만 일하는 걸로 고용보험에 가입을 하면은 피보험 자격 기간이라든지 보수가 너무 낮아져서 이게 문제가 있으니까 이중 취득을 제한적으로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술인 같은 경우는 문화예술 용역 계약을 여러 개를 하고 있다. 그리고 근로계약을 여러 개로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들끼리 이중 취득이 가능하고요. 다만 근로계약에 한해서는 근로계약이 두 개고 뭐 세 개고 한다라고 하면 그 중에 하나, 주된 사업장에 있는 하나만 고용보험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노무사님, 그러면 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저희 이제 최승희라는 연극 배우분이 있어요.
어? 네네.
이분이 노트르담 드 파리하고 그리고 오페라의 유령 이 두 군데에 단역으로 출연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주간에는 야간에 편의점 알바를 하시고 그리고 주말에는 야간에 PC방 알바를 하세요. 그러니까 근로계약이 두 개 있고 문화예술용역계약이 두 개가 있는 건데, 이 경우에는 고용보험 취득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일단, <laughs> 최승희 분에게 고생이 많으시네요.
네.
예. 일단은 그 뭐였죠? 노트르담 드 파리랑 오페라 유령?
네.
그 각각은 이제 고용보험 취득이 가능하세요.
네.
이중 취득 제한되는 게 아니니까 각각 들어가고, 근로계약, 그러니까 PC방 알바랑 편의점 알바, 이게 근로계약인데 이 두 개 중에서 하나, 주된 사업장에 해당이 되는 하나만 이제 고용보험에 가입을 하시면 돼요. 주된 사업에 대한 판단은 근로시간이랑 소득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결정을 하게 되고요. 결론적으로 이 최승희라는 분은 문화예술 용역계약 두 개와 그리고 근로계약 하나, 그러니까 이거 세 개네요.
네. 네.
이 세 개에 대해서 고용보험을 동시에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고생이 많으신 분이네요. 네, 그럼 최 노무사님, 아까 그 최승희라는 분은 문화예술용역계약 두 개하고 그리고 근로계약 하나에 대한 이렇게 고용보험료를 납부하고 계신데, 그러면은 더욱더 혜택이 큰 건가요?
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일반 근로자 같은 경우는 뭐 여기저기 회사의 근로계약을 체결을 해서 뭐 투잡, 쓰리잡을 한다고 해도 사실은 하나의 회사에서 받는 임금만을 기준으로 해서 실업급여를 받으시던지 뭐 출산 전후 휴가급여를 받으시던지 하거든요. 근데 예술인 같은 경우는 1년 동안 근로복지공단에 신고된 보수 총액을 기준으로 해서 구직급여랑 그리고 출산휴가 급여를 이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중 취득이 된다라고 하면은 보수가 좀 더 높아진다라는 거랑 동일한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죠.
다만 고용보험 같은 경우에는 구직급여나 출산휴가급여에 대해서 상한선과 하한선이 정해져 있습니다. 구직급여 같은 경우에는 상한선이 66,000원이고요. 그리고 하한선이 16,000원입니다. 그리고 출산휴가급여 같은 경우에는 90일에 대해서 상한선이 600만원이고요. 하한선은 180만원입니다.
오늘은 그 예술인의 고용보험 이중 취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저희 유튜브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블로그로 들어오셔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